안녕하세요. 우석대학교 상담심리학과 교수 배문정입니다. 자, 상담심리학과는 심리학과이며 동시에 상담심리학과입니다. 심리학과는 인간의 마음을 이해하고 어, 그리고 인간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만들어진 학문이에요. 그런데 특히나 상담심리학과는 단지 인간이 아니라 마음의 고통을 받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그 고통을 치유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학과입니다. 상담심리학자가 되기 위해서는 스스로 성숙한 인간이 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상담심리학과에 들어와서 그리고 사 년 동안 또는 더 긴 시간 동안 상담심리학을 공부하고 이 학과를 졸업하게 할 때가 되었을 때는 어, 세상 어떤 사람보다도 성숙하고 따뜻하고 그리고 능력 있는 사람이 되어서 나가기를 원합니다.